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 있는데, 결혼이 근본적으로 무엇인지 그 본질에 대해서 가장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결혼의 본질은요, 나의 정서적인 욕구 혹은 나의 이기적인 생각, 아니면 나를 드러내거나 나의 그런 어떤 어, 이익을 얻기 위해서 현실적인 그런 어떤 필요를 채우기 위한 그러한 수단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결혼의 본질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 조건을 따지게 됩니다. 조건. 네. 결혼의 조건, 상대방의 조건. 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럼 조건을 따져야죠. 여러분, 당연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결혼에 대한 상대 배우자의 조건을 따지는 것은 여러분 너무 자연스러워요. 오늘날의 우리의 사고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 오늘날의 문화가 우리에게 심어준 생각일 뿐이지 전혀 당연하지 않아요. 특별히 성경은 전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에 어디에서 여러분, 여러분 배우자를 보는데, 배우자를 따지는데 성경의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상대 배우자를 따지는데 어디 조건을 따졌습니까? 그런 적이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전혀 없어요. 그거는 뭡니까? 현대의 물질주의, 물질주의적인 세계관, 이 사회가 우리에게 주입시켜 놓은 바로 그러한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결혼의 어, 그 본질을 계약에 두고 있습니다. 계약. 어, 결혼이 계약입니까, 여러분? 계약이라는 것은 여러분 뭡니까? 계약은 이 쌍방이 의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결혼 그 계약을 파기시켜 버리는 겁니다. 만약에 나는 내가 열심히 잘 지키고 있는데 저 사람이 의무를 다하지 않습니다. 파기해버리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더 이상 이 계약을 어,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파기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바로 계약이라는 거예요. 계약. 결혼을 이와 같은 계약으로 여기고 있고요. 오늘날의 사회, 특별히 이제 법적인 제도하에서 이것이 계약으로 자꾸 이렇게 보려는 이제 그러한 이제 어, 그런 어떤 행태들이 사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어, 결혼은 어떤 의미에서는 계약적인 부분이 있어요. 왜요? 우리가 결혼을 할 때 혼인신고를 하잖아요. 공식적인 어떤 문서를 통해서 어, 그 사람이 이제, 이제 결혼을 했다라는 것을 이제 증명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일견 계약처럼 보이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것이 어, 결혼의 본질은 아니에요. 결혼의 본질은 여러분 그렇게 계약을 이행하지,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한쪽이 그냥 캔슬해도 되는 여러분 그런 무미건조한 사무적인 행위가 결코 어, 결혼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결혼에 대해서 일관적으로 창세기 지금 여기 이 장부터 요한계시록 끝까지 일관적으로 딱 한 가지 단어로 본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관계예요. 관계. 관계성. 이 결혼은 아주 독특한 관계입니다. 굉장히 특별한 관계예요. 이 관계는 이 세상에 어떠한 인격적 관계랑도 어, 비견되지 않아요. 이런 관계는 없어요. 우리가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잖아요. 예를 들면 뭐 학교에 가서도 관계, 친구 관계 맺고요. 뭐 직장에 가서 뭐 동료들과 관계 맺고요. 아니면 취미가 같은 사람들 동호회 관계를 맺고요. 아니면 어떤 뭐 수십 년 동안 알아온 막역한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 가족보다도 친하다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떤 친구, 이런 사람들과 인격적 관계를 맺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연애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연애의 관계를 맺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것과는 완전히 본질적으로 다른, 실제로 여러분 연애, 어떤 사람들은 어, 결혼 관계가 연애 관계의 그런 어떤 연장선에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 결혼을 안 해봐서 모르는데 결혼은 연애랑 완전 다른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건, 그건 완전 다릅니다. 완전 달라져요. 네. 왜 그런지는 이제 나중에 또 이제 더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어쨌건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결혼의 관계는 굉장히 독특한 관계라는 거예요. 이 결혼 관계와 같은 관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독특한 그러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왜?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 결혼은 이런 관계예요. 상대방, 그러니까 배우자죠. 배우자와 나와 하나님의 삼각관계입니다. 삼각관계. 삼각관계 하면 좀 이렇게 뉘앙스가 좋지는 않아요. 그렇죠? 뭐 약간 비극적이고 좀 약간 막장 드라마 같고. 그래서 제가 이름을 붙이기를 거룩한 삼각관계다. 이제 이렇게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거룩한 삼각관계. 뭐예요? 결혼이란 건 그거예요. 하나님, 나, 배우자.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결혼 관계에서 하나님을 싹 빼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근데 여러분 그거는 비극으로 치닫는 거예요. 이 결혼관계, 기독교에서 말을 하는, 성경이 말을 하는 관계는 반드시 하나님이 존재합니다. 이 결혼관계는. 그래서 이 삼각관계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삼각관계에는 놀라운 유익이 있어요. 예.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을 하고 있는 결혼의 본질, 본질적인 요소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라고요? 바로 삼각관계, 하나님과 아, 타방과 맺는, 상대방과 맺는 그런 삼각관계라는 것입니다.